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하남 교산신도시 뉴홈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. 엘에이치는 구월 이십오일 모집 공고를 발표하고 본격적인 청약 일정을 시작할 계획입니다. 사업지는 하남 교산신도시 에이오블록 현장으로 총 사백구십이 세대 중 사백오십이 호를 사전 청약으로 분양합니다. 교산신도시 우측 상단 기존 하남 구도심과 인접한 곳으로 지하철 오 호선 하남 검단산역이 가깝습니다. 아파트 주변엔 초등학교와 중학교 예정용지, 근린공원 예정지 등이 있습니다. 뉴홈은 정부에서 저렴하게 공급하는 공공분양이라 기본적으로 소득과 자산 기준을 충족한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등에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공급 유형은 청년과 신혼부부, 생애 최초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으로 나눠지며 무주택 여부 등에서 청년은 신청자 본인만 확인하지만 다른 유형은 세대 구성원 전체가 대상입니다. 청약통장은 주택청약종합저축 또는 청약저축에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이상 가입했어야 하며 생애 최초 특공은 선납금 포함 육백만 원 이상 통장에 납입했어야 합니다. 소득 조건은 신청 유형별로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 이하로 세대 총 자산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하입니다. 청년은 본인 자산 이억 팔천구백만 원 이하로 부모님 자산 십억 팔천삼백만 원 기준입니다. 하남 교산 신도시는 대규모 택지에 해당돼 타지역 거주자의 오십 퍼센트 물량 배정합니다. 하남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삼십 퍼센트와 경기도 육 개월 이상 거주자 이십 퍼센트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수도권 신청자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. 하남시 일 년 이상 거주자는 하남과 경기도 그리고 수도권 등 총 세 번의 당첨 기회가 있습니다. 사전 청약 이후 본청약은 이천이십칠 년 구월 십오일로 예정됐습니다. 사전 청약 당첨자들은 실거주 의무 오 년에 재당첨 제한 십 년을 적용받습니다. 재당첨 제한 산정일은 본청약 당첨자 발표일부터 계산하고 실거주 의무는 최초 입주일부터 산정합니다. 나눔형 공공분양주택의 가장 큰 특징은 주택 환매와 처분 손익 정산입니다. 거주 의무 기간 오 년 이후 환매하면 주택 공급 가격에 감정평가액을 더한 금액에서 칠십 퍼센트를 당첨자가 취득할 수 있습니다. 거주 의무 기간 오 년을 채우지 못하고 환매하면 일 년 만기 은행 예금이자 수준만 받을 수 있습니다. 나눔형 공공분양 전용 주택담보대출도 지원합니다. 연 일 점 구에서 삼 퍼센트의 고정금리로 최장 사십 년간 집값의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하고 분양가의 팔십 퍼센트 이내로 최대 오억 원까지 대출 가능합니다. 하남 교산 에이오블록은 전용 사십육에서 오십구 제곱미터로 구성되며 사백구십이 세대 중 사백오십이 가구를 사전청약으로 공급합니다. 추정 분양 가격은 전용 사십육 타입 삼억 오천칠백십만 원, 전용 오십구 타입 사억 오천육백삼십구만 원 수준입니다. 청약 신청자의 자산은 총자산 보유 기준을 적용합니다. 부동산과 자동차 등 신청자의 모든 자산을 합산한 금액이 삼억 칠천구백만 원 등 이하여야 하며 전세금이나 금융자산, 부채 등도 포함합니다. 다음으로 소득 기준입니다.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등 해당 세대 가구원 수별로 기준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.
생애 최초 우선 공급에 해당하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는 사 인 가구 기준 약 칠백육십이만 원 수준입니다. 그리고 본인 소득만 산정하는 청년특공은 월평균 소득 사백육십구만 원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청 유형별 자격과 당첨자 선정 방법입니다. 청년특공은 만 십구 세부터 만 삼십구 세 이하의 미혼 세대로 과거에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합니다. 청약통장은 육 회 이상 납입에 소득 백사십 퍼센트와 자산기준 충족해야 합니다. 당첨자 선정은 현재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 소득세 오 년 이상 납부자에게 삼십 퍼센트 물량 우선 공급합니다. 우선 공급 당첨자 선정은 월평균 소득과 해당 지역 거주기간, 청약통장 납입 횟수 등 가점표 점수로 진행합니다. 나머지 칠십 퍼센트 자녀 세대는 소득과 거주기간, 청약통장과 소득세 납부기간 점수로 산정합니다. 신혼부부 특공 자격은 혼인기간 칠 년 이내 또는 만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가구, 그리고 예비 신혼부부와 한부모 가족 등입니다. 청약통장은 육 개월 이상 가입에 소득과 자산기준 충족해야 합니다. 신혼부부 소득은 사 인 가구 맞벌이 기준 한 달에 약 천육십칠만 원 이하입니다. 당첨자 선정은 예비 신혼 등에게 삼십 퍼센트 물량을 우선 공급하며 세대 월평균 소득과 해당 지역 거주기간, 청약통장 납입 횟수 등으로 합니다. 이 단계 자녀 세대 칠십 퍼센트는 미성년 자녀 수와 무주택기간, 해당 지역 거주기간과 청약통장 납입 횟수로 산정합니다. 생애 최초 특공은 평생 한 번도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분들이 대상입니다. 청약통장 십이 회 이상의 선납금을 포함해 육백만 원 이상 납입했어야 하며 현재 혼인 중이거나 미혼 자녀가 있어야 합니다. 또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로 과거 오 개년도 이상 소득세 납부 실적이 필요하고 세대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로 자산기준 충족해야 합니다. 생애 최초 당첨자 선정은 백 퍼센트 추첨제입니다. 소득 백 퍼센트 이하 세대에 칠십 퍼센트 물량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소득 백삼십 퍼센트 이하 세대도 당첨될 수 있습니다. 일반 공급은 현재 무주택이면서 소득과 자산기준 충족한 분들이 대상입니다. 당첨자 선정은 청약통장 십이 개월 이상 가입한 분들이 일 순위로 삼 년 이상 무주택 세대 중에서 저축총액이 많은 순서로 당첨입니다. 뉴홈 청약 일정은 시월 십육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십팔 일부터 일 순위 진행하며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팔일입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